순수하게 남는 건 5,300 정도 남죠. 서울특별시 서초구 잠원동에 있는 CT21 오피스텔이죠. 여기 보시면 자산 종류 국유재산이라고 나오죠. 나라 겁니다. 이것도 권리 분석을 할 게 없어요. 위치를 한번 볼까요? 고속터미널 역이네요. 여기서 터미널 역까지 얼마나 되는지 한번 따져볼까요? 터미널 5분 거리에 있는 오피스텔입니다. 위치는 좋네요. 시세 한번 볼까요? 5억 2천에 거래됐네요. 25년 1월 달에. 24년에 5억 3천에 거래되고 10층이 4억 5천에 매매됐다. 가격이 4억 4,400에서 3억 5,500까지 떨어지죠. 3억 6천부터 따져볼까요? 4억 5천에 매매가 됐죠. 3억 6천에 그 입찰을 해서 낙찰을 받을 경우는 한 7천만 원 돈 이익이네요. 건물비 잡으니까 1,700만 원이나 들어갑니다. 명도비는 안 들어가고 내부 사진은 안 나왔죠. 그러면 수리는 기본적으로 한다고 생각하고 이자 비용 따지고 남는 게 6,200이 남네요. 3억 6천에 낙찰 받아서 4억 5천에 팔 경우, 그러면 여기서 양도세가 6,200 곱하기 24% 빼기 570만 원이죠. 그러면 양도세 900만 원 내면은